네, 문제는 경제야. 이 단어가 계속 생각납니다. 생활경제, 쉬운 경제입니다. 김동환 안양대학교 국제통상유통학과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춘천인가요? 창조경제센터 개소식에 빅데이터가 언급됐는데 사실 이 단어가 많이 쓰이면서도 이 용어가 무엇인가 자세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설명해 주십시오.
네네.
네.
예, 예. 근데 빅데이터라는 것이요, 말 그대로 이제 분량이 매우 큰 데이터를 말하는데요.
네.
네, 먼저 이제 데이터의 양이 많고, 이제 볼륨이라 그러죠.
네.
근데 복잡성이 크다. 그래서 이제 버라이어티라 그러고요.
네.
이게 빨리빨리 쌓인다는 측면에서 velocity라 그러는데요.
네.
요 세 자를 따서 3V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데이터가 이제 빨리빨리 쌓이고 양이 많은 데이터, 그리고 결국 이제 규모가 복잡한 것을 빅데이터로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요, 요새 이제 네이버 같은 검색 엔진이라든지요, 뭐 페이스북, 트위터 같은 SNS, 또 유통업체 가시면 그 포스기 단말 쓰잖아요.
네. 네.
그리고 신용카드도 쓰시고, 그리고 통신회사의 통화량 데이터, 뭐 등등 이런 많은 양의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라고 하죠.
네. 근데 이제 이 기술이 뭐 어느 정도 발전돼 있는지 뭐 그렇게 3V를 하게 되면 빅토리 승리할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예, 근데 하여튼 이 빅데이터라는 게 과거에도 사실은 컴퓨터 기술이 있으면 데이터라는 말은 많이 나왔었죠.
<laughs> 네네.
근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왜 이런 게 이제 이런 개념이 들어왔냐가 중요한데요. 근데 이제 그 이유는 이제 구글이라든지 야후, 뭐 아마존 같은 인터넷 기업들이 등장하면서 이들이 이제 인터넷상에 있는 대규모 데이터를 수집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이런 기술들이 일반 회사에까지 이렇게 전파되면서 이런 빅데이터 분석이라는 것이 그 경제에 많이 활용하게 된 거죠.
네. 이미 우리 생활 속에서도 활용하고 있는 거죠?
아, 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뭐 우리 네이버 같은 그런 검색 엔진을 쓰지 않습니까?
네.
그때 이제 자기가 어떤 사람이 어떤 단어를 입력하면 그 관련된 <clears throat> 뉴스라든지 뭐 블로그 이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이제 띄워줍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관심 분야를 뭐 자동으로 분석해가지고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띄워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음악이나 뭐 우리 앵커님께서도 인터넷에서 책을 구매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책을 구매하시면 그 관련 어떤 책을 사면 이 책을 산 사람은 다른 이런 책도 샀다 하면서 추천해 줍니다.
네. 네.
이런 추천해 주는 서비스도 있고요.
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빅데이터를 실제 활용한 거고요.
그다음에 요새 최근에 그 이제 스마트폰으로 그 차량 내비게이션 사용하고 계시죠?
네. 네, 네.
여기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다 보면 그 실시간으로 교통 정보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그것이 이제 그 콜택시라든지 고속버스 이런 차량들에서 이제 그런 그 차량의 이동 속도라든지 이런 거를 5분마다 이렇게 보내주거든요.
네.
이런 거를 이제 수집해가지고 그래서 그 실제 막히는 도로, 그래서 안 막히면서 잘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도로들을 이렇게 안내해 주죠.
네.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실제 실생활에서 빅데이터가 활용되는 그런 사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기업뿐만 아니라 이제 공공 부문에서도 빅데이터를 활용하면 훨씬 대국민 서비스라고 그럴까 이런 면에서 좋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이 기업뿐만 아니라요, 공공부문에서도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각 여러 나라에서 테러에 대비한다든지, 뭐 재난재해라든지 질병 등에 이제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빅데이터 분석 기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아, 네. 네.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요, 우리나라에서도요, 서울시가 작년에 그 심야 버스 노선을 분석할 때 그 교통정보뿐만 아니라 그 KT의 그 통화량 통계를 이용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 통화가 많이 일어나는 지역이 사람이 많이 사는, 이제 움직이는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노선을 그런 사람이 많은 쪽으로 조정한 그런 아주 그 구체적인 그런 성과가 있었고요.
네. 아, 네.
또 하나는 그 AI라고 하죠. 그 조류 독감이라고 하는데요. 그 조류 독감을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 조류들이 옮긴다.
네, 네.
그래서 뭐 분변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된다고 이제 하고는 있습니다만, 실제 이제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보니까요.
네. 네.
그 사료 트럭이라든지 그 가축 차량이라든지 이렇게 그 사람에 의해서 이게 차량에 의해서 전파가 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감염이 이동이 될 것이다.
네, 네.
이런 것들을 빅데이터로 그 분석을 해서 그런 걸 제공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범죄 예방이나 수사에도 이런 그 빅데이터 기법이 많이 이제 활용되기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느 지역이 범죄가 가장 많이 발생했나, 뭐 어느 시간에 뭐 이런.
네네. 그래서 미리 이제 예방하는 거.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돈 버는 분들, 기업하는 분들, 뭐 신제품을 언제 어떻게 낼 것인가, 어느 지역에 뭐 어떤 옷이 잘 팔릴까, 어떤 식품이 잘 팔릴까, 뭐 이런 것도 다 저, 예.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마케팅 전략에도 상당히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네네.
뭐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면 이제 월마트 같은 경우에 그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요.
네. 네.
그 재밌는 겁니다만 아기 기저귀를 산 사람들이 맥주도 많이 사더라.
아, 그래요?
예, 이런 그 연관관계를 밝혔습니다.
아, 재밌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문화적인 배경이 있는데, 이제 미국의 경우인데요.
네. 네네.
미국은 주로 그 남성들이 그 이제 애기 기저귀를 사러 마트에 가는데요.
네. 아, 네.
간 김에 이제 맥주 산다는 거죠.
<laughs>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밝혀지면 이제 그런 관련 상품을 인근에 이제 진열하는 등 해서 이제 어떤 매출 확대를 이제 기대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그 기업들도 어떤 그 트렌드라든지 뭐 이런 그 미래 예측하는데 이런 빅데이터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우리나라에서도 3년간 남성도 육아휴직을 하게 된다 이런 뉴스를 봤는데요.
네네네.
우리나라의 그 활용 수준은 어느 정도 돼 있습니까?
예, 우리나라가 사실 뭐 정보기술 강국이라고 하는데요.
네.
근데 이 빅데이터는 좀 아직 좀 선진국에 이제 미치지 못하고 있다.
아.
그래서 한 격차가 한 2, 3년 벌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 원인을 보면 이제 법과 제도가 좀 미비돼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전문 인력이 이제 부족하다는 겁니다.
네. 아, 네.
그 어떤 그 한국정보통신진흥원의 그 예측에 의하면요, 2017년까지 그 빅데이터 전문 인력이 한 10,000여 명이 필요한데 실제로 현재 활용하는 사람이 뭐 수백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같은 전문 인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 개인정보 유출하고 굉장히 관계가 많습니다. 이 빅데이터를 이용하려면 개인정보를 많이 활용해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카드사에서 이 개인정보 유출 사건 등을 해가지고 개인정보 활용에 좀 꺼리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죠.
아, 그렇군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빅데이터 활용이 좀 잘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한 80%가 아직까지는 빅데이터 활용 계획이 없다고 응답할 정도로 좀 관심이 좀 적은 편입니다.
네. 아. 그렇다면 말씀하신 대로 그 한 10,000여 명이 필요하고 그렇다면 일자리를 찾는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분야인데 어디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키워지는 겁니까, 인력은?
예, 맞습니다. 예, 이제 이게 빅데이터 전문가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뭐 컴퓨터 기술을 알아야 되지만, 이런 컴퓨터 기술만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획 능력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통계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뭐 비즈니스 자체에 대한 이해, 또 공공부문이면 그 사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뭐 컴퓨터만 배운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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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종합적인 그런 소양을 기르는 게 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도 이런 전문 인력의 좀 양성을 빨리 서둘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교수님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그러나 천리길도 한 걸음, 첫 걸음부터입니다. 김동환 안양대학교 국제통상유통학과 교수로부터 빅데이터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7시 22분입니다.